특별 분석, 광암문집에 숨겨진 백 년 전의 진실. 여러분, 십일, 십이 회에서 가장 중요한 떡밥이 바로 광암문집이에요. 최원우 대감이 목숨 걸고 숨기려 했던 이 책에 모든 비밀이 담겨 있거든요. 백 년 전 그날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제 분석으로는 이래요. 연종대왕이 용당골로 피난을 왔는데 이때가 바로 큰 전쟁 중이었어요. 적군이 쳐들어와서 왕실이 위험에 빠진 상황. 그때 한 충직한 무관이 있었어요. 아마 팔척귀의 핵심이 된 무관일 거예요. 이 무관은 왕과 어린 원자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바칠 각오였어요. 하지만 왕가에서는 정말 비겁한 선택을 해요. 자신들만 살기 위해 그 충신 무관과 용당골 백성들을 희생양으로 버린 거예요. 적들이 오면 너희가 시간을 벌어라. 우리는 원자와 함께 먼저 피하겠다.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결국 무관과 용당골의 수많은 백성들은 적들의 공격을 막다가 불에 타서 집단으로 죽게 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어린 원자가 도망가는 중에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그때 마침 강철이가 승천하고 있었던 거죠. 일 회에서 봤던 그 장면이에요. 척박하고 처참한 전쟁터에서 온 사방이 불바다가 된 상황에서 떨고 있던 어린 원자의 눈에 승천하는 이무기가 포착된 거예요. 그 순간 강철이는 승천에 실패하고 땅으로 추락했고 사람에 대한 원한을 갖게 된 거죠. 팔척귀는 어떻게 탄생했을까요? 바로 그 같은 시간에 불에 타 죽은 충신 무관과 용당골의 수많은 백성들의 원혼이 하나로 뒤엉키면서 팔척귀가 탄생한 거예요. 단순히 한 사람의 원한이 아니라 집단 학살당한 수많은 원혼들의 집합체인 거죠. 그래서 팔척귀가 그렇게 강력하고 무서운 거예요. 한 명의 분노가 아니라 수백 명의 배신감과 원한이 뭉쳐진 존재니까요. 최원우 대감 가문은 어떻게 연결될까요? 최원우 대감의 조상이 바로 그때 왕가와 결탁해서 이득을 본 거예요. 왕가가 용당골을 버리고 도망갈 때 그 과정에서 버려진 땅이나 재산을 챙긴 거죠. 그래서 대감 가문이 부유해진 거고 그 죄책감 때문에 광암문집을 대대로 숨겨온 거예요.